아니 뭐야.
Hi hi.
아 잠깐만. 자 저기 은혜님.
에?
자 손 드시고요.
손을 왜 들죠?
머리 한 대 딱콩 한 대 똑 때리세요.
왜죠?
너무 졸렸잖아 지금.
<laughs> 야, 너도 목 완전 잠겼어.
응? 자 주먹 들고 입에 한번 크게 넣었다 빼세요.
너 그거 되냐?
<laughs> 나 입 완전 커.
<laughs> 아니 이게 된다고? <laughs> 저기 여러 분이란다. 아 진짜. 램램님도 목 완전 잠겼어요.
아니 나나양님 지금 더 잠겼어요 지금.
두 분 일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<laughs>
램램 입 진짜 조그말 것 같다고. 아 저 진짜 입 장난 아니에요 저는.
넣어봐.
넣어보라고?
응.
아이 저는 지금 목 다 풀렸어요.
아니 궁금해서 넣어봐. <laughs>
진짜. 둘 다 꼬순내 난다는데 저희한테.
아 졸려. <laughs> 방금 살짝 해본 거 아니었어?
아 마이크 한번 끄고 잠깐만.
방금. <laughs> 아니 주먹이 어떻게 들어가?
오 들어가는데?
거짓말하지 마.
아 잠깐만 나 두 개도 들어갈 것 같은데.
야, 그거다. 그 CP9의 지퍼로 입 여는 애.
아아.
<laughs>
주먹이 애기 좀 저 손 완전 커요.
가신이 감사합니다.
저 키보드 F1에서 쭉 피면은 저 F12까지 갑니다. 자 F1에서 F12.
어디까지 간다고요? F별? 12요?
네.
제가 9 다 할랑말랑인데?
나나양이 이게 키가 큰 이유가 있네. 손이 클 것도 다 키로 갔네 그냥. 근데 저 오늘 잠 잘 못 자긴 했어요. 저도 방송 켜서 '아 오늘 좀 피곤하네. 아 오늘 시간 내가 정했는데 쪼끔 미룰 걸 그랬나?' 하면서.
야, 나 그거 썼다가 지웠다가 어제 두 번 했어. 아, 쟤 우리 둘 다 2시간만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.
근데 나는 마이크 끄고 주먹 한번 넣었다 빼니까 괜찮아졌거든?
<laughs> 아, 진짜 했어? 진짜?
아 진짜 했어. 나 진짜 했어.
아니, 진짜 손목까지 들어갔다고?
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했다니 손목이요?
<laughs> 아, 그러니까 손목만 남았다고?
손목?
그 고기 먹은 것처럼?
손목?
어디까지 들어가? 어디까지?
저는 두 개도 들어간다니까요 주먹. 응?
아, 그게 무슨 <laughs> 그 사과 만들기 한 것처럼 한 다음에 들어가? <laughs>
그게 사과 만들기가 뭐야?
그거 있잖아, 사과를 반으로 쪼개서 펀치 날리는 거 있잖아.
그게 죄송한데 저희 나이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저는 그런 거 이해를 못 해요. 아 근데 그거 진짜 모르겠어. 뭐야?
아, 진짜? 이렇게 주먹해서
사과를 반으로 쪼개서 접시에 담아서 먹으라고?
접시에 담아서 한 다음에 퍽 치는 그런 건데, 장난치는 거.
아 잠깐만. 나나양님 채팅창에 "램램 친구 없어."라고 나오는데
<laughs> 나 친구한테 펀치 먹일 일이 없었네.
아 친구한테 펀치 왜 먹여 그리고. 어?
<laughs> 저 지금 먹이고 싶은데. <laughs> 엠님한테.
아니 친구 많아요 저도.
펀치, 아, 되게 착해서 펀치 먹일 일이 없었다네요. 아니, 이거 사과를 왜 모르지? 그거 알아?
몰라.
이렇게 약간 태엽 돌리면서 가운데 손가락 올리는 장난? 이렇게.
아 그건 알지.
그럼 비슷한 건데? 그런 맥락인데.
아 친구 있었는데.
<clears throat>
아 잠깐만 채팅창에 나나양 채팅창에 램램은 랜선 친구 많아라고 하잖아. 저런 거 제재 안 해요?
<laughs> 아니 100만 명 있으면 많은 거 아니에요, 램램님? 그건 자랑이죠.
아 걔네 친구 아니야. 걔네 내 이름도 몰라.
<laughs> 최민규 맨날 말하고 다니면서 뭘.
아 걔네는 모른다니까.
<laughs>
1,000,000 명 친구들은 몰라요.
아 잼미들 민규 몰라요? 민규?
몰라, 몰라. 거기는 내 이름 안 까서 몰라. 아 그래도 뭐 친구 많은 편입니다, 저.
아 그렇대요. 아니 입에 주먹 넣는 애가 친구가 없을 수가 있음?
<laughs>
아 저는 친구함 진짜. 저는 무조건 함.
2 개 들어간다니까.
2개 들어가잖아요.
2 개 들어간다고.
저 진짜 와 진짜 무조건 함 진짜. 그 술자리에서 얘 봐라 이러면서 <laughs> 맨날 시키고.
얘 봐라? 아 잠깐만요. 그거 저는 그런 광대는 아니었고요, 나나양님. 친구라고요.
<laughs> 야 넣어봐 넣어봐 이러면.
친구.
<laughs> 아니 근데 그거 안 해? 술자리가 원래 개인기 이런 거 하잖아.
개인기를 누가 해 술자리에서.
<laughs> 아 그래서 저 개인기 저 동생한테 배운 거 있는데 그거 하는데 가끔 술 먹으면 손 바닥에 대고요.
어? 뭐요? 네.
그러니까 오른손은 바닥에 대봐요. 그리고 오른 그 새끼손가락 쪽으로 해서 반대쪽으로 뒤집어요.
어 했어. 네.
전 붙이듯.
아 이게 몸쪽으로 돌리라고?
몸 쪽으로 돌려서 어?
어 이거 나 되는 된 어.
안 돼.
근데 방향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되는 거야? 설마?
네, 새끼가 엄지 쪽으로. 그거 안 돼, 잘 사람들.
아니 미쳤어?
<laughs> 아 여동생이 되는데 여동생이 저보다 잘하긴 하는데 저도 좀 닮아서 그런지 조금 되거든요. 기회 있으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, 언젠가.
어. 어우 잠깐만.
이거 신기한 거야, 진짜. 잘 안 돼.
아 이거 거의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이거 진짜 주먹 2 개 급이야 진짜.
같이 해야겠다.
아 진짜로.
야, 우리 <laughs> 술자리
<laughs>
옆에서 손 들고.
유랑단, 유랑단 할까 우리? 돌아다니면서?
<laughs> 아, 램램님 그거 봤어요? 옷걸이 머리에 걸면 목 돌아가는 거.
뭐야? 아 목걸이를 가져오라고 지금?
그 세탁소에 그 맡기면 주는 거 있잖아, 공짜로.
아 잠깐만 알았어. 아 기다려봐.
그거.
가져올게요. 잠깐만요.
<laughs> 너무 재밌네. 아, 잠 깼네. <laughs>
잠시 후.
지금 이거 테스트입니다.
저 왔거든요?
네.
딱 그 옷걸이 가져왔어. 이거 어떻게 해? 아 이거를 벌려서 머리에 넣으라고 이거를?
네, 머리에 끼우면 돼요.
아씨 난 오늘 입에 주먹도 넣고 머리도 넣고 다 넣어야 되네.
좀 편하게 목을 두시고
근데 방향을 어떻게 해? 방향을 어떻게 넣어?
방향 상관없어. 그냥 기억만 하면 돼.
아 오케이. 씨 엄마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? 어 넣었어.
머리 돌아가지.
머리가 왜 돌아가?
목 안 돌아가?
안 돌아가는데?
응?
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벌리고 넣으라는 거 아니야?
벌리고 그냥 머리 끼우면 되는데?
이게 그 머리 목까지 넣으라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. 귀 위에까지.
나 지금 목까지 넣었는데 목걸이 나 지금 목걸이 하고 있거든? 이거 아니에요? 목걸이로 목걸이 하라는 거 아니야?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아니 설명을 제대로 해줘야지.
<laughs> 아니 넣으라고 하면 그 정도는 돼야 넣는 거지. 씨. 그거는 걸치는 거지 넣는 게 아니라 모자 쓰는 거잖아.
아니 그거 목까지 내린 게 어이없네.
아 옷걸이만 망가졌잖아. 했어.
목 돌아가지?
아니 잠깐만요. 아니 사장님, 제가 제 모니터 배경화면이 검정색이거든요.
<laughs>
이게 지금 몰랐는데 살짝 앞을 봤는데 제 모습이 보이는데 이거 원래 다시 벗고 이거 갖다 놓고 올게요. 뭐야 이거.
아 새 거 가져 새 거. 이 지금 늘어나서 그래.
아 되지도 않는 거.
아이 참 아니라니까 너 지금.
아니야.
퍼센트인가 봐요.
쭈아쭈 틀어. 아 쭈아쭈에 있어? 그 뭔데?
아 가서 봐봐 봐봐.
나 영상 봐야겠어.
영상 봐봐 영상 봐봐.
저거 뭐야? 나 저렇게 안 했어.
그거 어떻게 했어?
아니 근데 머리가 어떻게 저렇게 딱 붙지? 내가 옷걸이를 너무 벌려서 그런가 진짜?
안 벌리면서 그냥 넣어야지. 아니 또 옷걸이보다 머리 잡을 수는 있나? 신생아야? <laughs> 지금 보고 있는. 나도 선생님급 봤는데.
아 잠깐만. 아 저렇게 된다고 진짜?
아 진짜 돼. 진짜 해봐. 진짜 어이없어 하면.
다주님 진짜 방송 잘하신다.
아 빨리 빨리 옷걸이 빨리.
아 옷걸이 갖다 놨어.
아 빨리 갖고 와.
<laughs>
뭐 하는 거야? 왜 갖다 놔?
아씨 잠깐만.
잠시 후.
자 해볼게요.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.
알겠죠 알겠죠?
예 알았어요. 정확히 알았어요. 자 정면 바라보고 있고요.
모니터에 비치고요.
이거를 이렇게 해서 어? <laughs> 목이 움직여요. 목이 왜 움직이지?
그치?
뭐야? 뭐야 이거 누가 내 목 잡아 돌렸어 이씨. 누구야?
<laughs> 되게 자연스럽게 쏙 들어가지 않아? 뭔가
아 잠깐만, 근데 이거 약간 내가 의식해서 내가 모르게 돌아간 걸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.
네.
잠깐만 다시 벗고 다시 해볼게요. 자 잠깐만 쓱 들어가서 나 안 움직일 거야. 안 움직일 거야. 안 움직일 건데 돌아가네. 이거 왜 이래?
<laughs> 뭐, 이게 뭐 내가 돌아가고 있다 착각하는 거래.
와 왜 이래요?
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
와, 나 지금 내가 나랑 싸울라 했거든. 안 움직이려고. 안 돼. 버티면은 오히려 어지러워. 가만히 있으면 어지러워. 그냥 알아서 흘러가듯이 그냥 냅둬야 돼 그냥. 뭐라고? 잠깐만, 3개 끼면 휘리릭 돌아간다고?
점점 많이 할수록 점점 세게 돌아간대.
못 꺾이면 어떡해 그러다?
겠냐? <laughs> 약간 코난식으로 죽일 수 있네 그럼.
아, 많아질수록 돌아가는 힘이 세죠? 와, 신기하다.
신기하죠? 아, 제가 또 알려드렸습니다. 최신 유행은.
와, 앞으로 나 이제 밖에 친구들 만나러 술자리 나가면 옷걸이 가방에 한 3개씩 들고 나가야겠다.
손도 씻고 가, 손도 씻고.
아, 썸도
아, 램램, 인기 너무 많아지면 어떡해? <laughs>
아, 이제구나. 이제 내 전성기가 오는구나. 나 친구가 사실 없었어. 아까 맞았어. 저 친구 없어요.
<laughs>
친구 없는데 이제 많아지겠네.
아, 방송 이제 안 키겠다. 밖에서 노느라.
아, 근데 이거 벗었는데 목이 아까 나도 모르게 돌아가서 그런지 목이 느낌 이상해요 지금.
응. <laughs> 아니, <laughs> 이 왜 이렇게 연약함 또?
아, 어떡할 거야 내 목.
<laughs> 뭐가.
아, 이거 살짝 돌아갔다고 지금 어지러워요. 약간 현기증 와요 약간.
아니, 이게.
아, 이거 약간 왼쪽으로 돌리면은 왼쪽으로 한번 돌려서 다시 원상태로 만들면 좋은데.
아니, 왜 이렇게 부지런하게 다시 돌려놔요? 아, 이거 왼쪽도 해보고 오른쪽도 해보고 세 개도 해보고 이래야 되는데 자꾸 갖다 놔.
아, 근데 진짜 목 아파서 저 파스 좀 붙여. 파스가 그래서 저는 책상에 파스를 항상 둬요 이렇게.
진짜 아파요?
예.
애한테 뭐 시키면 안 되겠다. 아니, 안 돌아가면 머리가 큰 게 아니라 오히려 똑똑한 거일걸? 이거 내가 착각하는 거니까 내가 착각 안 하는 거잖아. 멍청한 애들이 돌아가는 거일 수도. 전 잘 돌아가요.
저도요.
램님도 그렇고.
근데 그러면은 다주님 아까 돌아가는 거 방송에서 보여줬는데 나나양 아주 그냥 막 나가 그냥.
어? <laughs> 너 같이 가자. <laughs> 같이 방송 보여준 건 너니까. 혼자만 안 죽을래.
<clears throat>
<laughs> 망해도 같이 게임할 사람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<coughs>
<laughs>
어쩌다 이 얘기가 나왔지? 아, 옷걸이 얘기 누가 했어?
입에 너가 주먹 넣었다가.
아니 누가 졸고 와가지고 졸면서 와가지고.
아니, 죄송한데 아직도 목소리 안 풀렸어 너. <laughs>
아, 잠깐만 그러면 물 그냥.
그죠? 그죠?